자, 이번에 볼 종목은 최근 시장에서 상당히 핫한 종목이죠. 네이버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지금 네이버의 차트 보고 계시고요. 네이버의 주가도 지난 7월 이후로 좀 완만하게 좀 이제 하향하다가 이제 9월 이후로 다시 좀 반등하다가 특히 이번 주 들어서 장대 양봉도 그려지고 오늘도 시장 대비 상당히 좀 견조한 모습 좀 나타내고 있습니다. 최근 3개월 증권사에서 제시 중인 향후 1년 목표 주가 추정치는 31만 8천원, 상승 여력 한 23% 정도 보고 있죠. 자, 그럼 애널리스트 탐방 리포트 살펴보겠습니다. 자, 보니까 두나무 오픈 AI 메타 두나무 인수 가능성에 주목. 최근에 이 두나무 그 인수 관련된 이런 뉴스가 계속 나오다 보니까 오늘 증권사 리포트가 두 군데서 나왔고요. 자, 그리고 오늘 삼성증권은 33만원 정도 목표가 제시하고 있고, 그리고 며칠 전에는 NH투자증권에서 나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목표가 38만원. 그리고 그전에는 스테이블 코인 웹툰이란 제목으로 한 34만원 또 제시하고 있고요. 그래서 여러 증권사들이 리포트 계속 꾸준하게 나온 종목인데 보통 30만원, 32만원, 이런 30만원대 초반에서 그리고 이제 38만원까지도 지금 제시되고 있는 종목입니다. 자, 그럼 삼성증권의 요 보고서 핵심 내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래서 두 줄 요약을 보시면은 네이버 파이낸셜 두나무 주식 교환 추진 보도라고 돼 있죠. 요 보도가 계속 나왔는데, 자, 자금 유증 필요성과 절차 불확실성 존재하나 협업을 강화한다. 이런 두 번째 포인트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요 보도가 나왔는데 네이버는 확정사항이 없다라고 하고 있고, 그리고 재공시 예정이라고 하죠. 그리고 이 교환 시에 두나무가 네이버 파이낸셜 100% 자회사되고 네이버는 최대 주주 지위를 유지하는 조건을 조율 중이다. 이런 이야기 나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의결 조건이나 이런 거 있고요. 그래서 지금 네이버 지금 두나무 인수가 현실화 된다면은 이제 기업 가치 상승이 기대되고 있죠. 시장에서는 윈윈으로 좀 평가하고 있습니다.
특히 스테이블 코인 시장의 선점 효과가 막 기대된다, 이런 좀 평가가 많고요. 그래서 뭐 네이버의 검색, 쇼핑, 웹툰 플랫폼에다가 여기다가 또 이제 업비트 코인 기술이 또 더해지고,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의 결제 안정성이 합쳐져서 새로운 디지털 금융 콘텐츠 생태계가 만들어지지 않을까, 이런 기대감이 있죠. 그래서 네, 지금 스테이블 코인과의 뭐 시너지도 상당히 많이 좀 기대된다, 이런 이야기 나오고 있고요. 자, 그리고 뭐 네이버의 실적, 올해 연간 영업이익 한 2조 2천억 원, 영업이익률 18.6%로 추정하고 있고, 자, 올해는 2조 2천억 원인데 내년에는 2조 6천억 원으로 영업이익이 한 19.2% 개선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네이버 이제 리포트 원문을 한번 체크해 볼게요. 자, 네이버 파이낸셜과 두나무가 포괄적 주식 교환을 추진하고 있다라는 보도가 나오고 있죠. 나오고 있고, 네, 실현 가능성 고려할 필요가 있다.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 시장의 선점 효과도 기대되고 핀테크로 성장 돌파구 마련도 기대된다 하고요. 요 보면은 좀 더 이제 구체적인 내용들이 쭉 담겨 있죠. 그래서 만일에 뭐 인수한다면 지배구조 변화 예상도가 이렇게 변할 거다, 이렇게 나와 있고요. 두나무 실적 추이도 쭉 나와 있고, 일단 뭐 두 회사 뭐 인수가 현실화된다면은 시장에서는 상당히 좀 윈윈으로 평가할 정도로 긍정적으로 보고 있다는 거 참조하시면 되겠고, 그래서 뭐 네이버의 뭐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주가도 이 점을 많이 반영하고 있다는 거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까지 네이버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습니다.